나르시시스트는 뭐든 자기 멋대로 하는 것 같지만 사실 모든 사람에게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들은 강한 사람에겐 약하고 약한 사람에겐 강하죠. 그러니 그들이 함부로 하지 못하게 하려면 강한 사람이 되어야 해요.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강한 사람일까요? 먼저 자기 자신을 잘 돌보는 사람이에요. 여러 이유로 자기 자신보다는 상대방을 먼저 돌보는 데 익숙해진 사람들이 있어요. 우린 그런 사람을 배려심 많고 성숙한 사람이라 여기지만 사실 자기를 돌보는 일에 서툰 사람일 수 있죠. 그렇게 자기를 잘 돌보지 못하는 사람을 나르시시스트는 약한 사람으로 인식하고 함부로 해요. 당신은 자신을 잘 돌보시나요? 그렇지 않다면 이제부터라도 자신을 적절히 돌봐야 해요. 자신이 원하는 게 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느껴보세요. 그리고 자신에게 필요한 걸 사주고 자신의 감정을 중요하게 여기고 자신의 시간도 소중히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세요. 이렇게 자신을 아끼고 돌보게 되면 나르시시스트가 함부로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당신과 굳이 엮이고 싶어 하지 않죠.